예, 잠깐 튕겼네요. 잠깐 계속 가보도록 하죠.
Dervaniar, ye forvana tu badani hadashada vi.
일찍 말해주지. <laughs> 안타깝다, 루기아스님.
Onra oda gruvar traskir, tera kraftig grebareta, der era emban af hafnir. Dogete nerum gruvan, ye recommend i forst prio ingan hida.
예, 어, 얘는 도대체 뭐하는, 예, 뱀파이어길래 미래 과거까지 간섭을 할 수가 있지?
Mit flabi flapsina sararanda sida.
<laughs> 사람을 과거로도 보낼 수 있고, 나 이 세계가 도대체 어떻게 유지되는지, 유지되는지가 겁나 궁금하다.
Erivni nu.
어, 아, 이게 아닌데? 음, 뭐야? 오! 세다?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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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세네? 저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? 뭐야, 여기? 뭔가 숨겨져 있을 것 같아, 왠지. 왠지 뭔가가 아닌가? 씨. 어? 뭐야? 휴. 음의 거시기가 면역인가? 뭐 상관없죠. 짜짜르짜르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왜 이래, 왜 이래. 아, 씨. 방어, 방어막, 아, 자꾸 헷갈려.
어? 순간이동으로 그냥 지나가면 되나? 왠지 빠질 것 같은데? 아니네. 방어 마법이 자꾸, 오, Checkpoint.
Heja!
Lightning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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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기에 되게 약한 것 같은데? 그리고 뭔진 모르지만 화염에 당하는 건가?
Hej, lyssna! Kanani loba nire Murphy.
어... 아, 잠깐만, 이거 없애야 되지? 어떻게 없애더라? 그러면은 쟤네들이 화염이니까 방어 방법을, 방어 수단을 좀 바꿔야겠는데? 얼음하고, 음, 화염하고, 아, 잠깐만, 잠깐만. 화염하고,
Lyssna! Jag tror att det är nogange.
화염 마법하고, 암석하고, 음하고, 냉기는 안 되고, 전기도 안 되고. 야, 이러면은 너무 단순해지는데? 음, 얼음 거시기를 가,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화염 면역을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오! 야, 이게 이마, 이게 짱이구만, 여기서. 이게 각 적마다, 어, 그게 딱 맞는 게 있는 것 같아. 딱 적마다.
이렇게 이렇게. 오! 아, 배웠는데 그거 하면은 신속을 못 쓰니까. 아니지. 근데 물, 물 면역 마법을 쓰면 되잖아? 그러네. 이건 뭐야? 이거 얼음검인가? 잠깐만, 그러네. 이걸 그냥 쓰고
Hej, lyssna! Kan ni lova nere Murphy?
일단 에너지 좀 채우고요. 비마법을, 아, 잠깐만, 이거였나? 비마법이 뭐였더라? 증기하고 화, 불이었나? 아이씨, 비마법이 뭐였지? 물하고 증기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하다가 죽겠는데, 왠지. <laughs> 이거 캐스팅하다가 죽겠는데?
Lyssna! Real spjör.
물물증기.
Ni var nu vad ni kan fin.
아, 물물불, 물물불. 물물불을 해야지 비죠. 어, 마법사다. 뭐지? 피닉스를 소환. 피닉스를 소환할 수 있다니? 아, 잠깐만, 이게 아닌데? 야, 왜 나한테 와? 야, 왜 나한테, 왜, 왜 나한테 와? 아니, 저런. 아니, 이 불 면역을 해놔서 한 건데, 뭐, 뭐, 어디다가 쓰라니. 오오오, 또 떨어진다, 떨어진다.
불방패 어차피 쓰고 다녀야겠네. 아니다. 아, 정말 이거 머리가 <laughs> 완전. 야, 아니 아니 씨. 하루 종일 때려. 고블린이나 있을 때 비마법 잠깐 쓰자. 아이씨. 어, 다행이다.
Heya.
뭐지? 고블린들. 야, 비마법 쓰고. 야, 써! 뭐야, 뭐야, 뭐야. 얼음 광범위 마법이 없나? 얼음 광범위 마법이 없나 보네. 오, 나 죽는다. 야, 그래도 불화살은 여전하잖아. 그래도 불화살 맞는 것 같은데? 얼음을 광범위로 막 때릴 수 있는 그게